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종말의 징조에 관해서 강의를 하겠는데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은 마태복음 24장 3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상당히 이거에 대해서 궁금했는 것 같습니다. 3절에 주님, 마지막 때에 주의 재림과 또 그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오늘날과 같지 않아요? 모든 성도들이 이런 식으로 물어보지요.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그때 당시에도 그렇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징조가 그러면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가, 사회적 현상과 비교해서 성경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그러잖아요. 결국 이제 믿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평화를 얻는 것도 있지만 궁극적으로 베드로가 말했듯이 우리가 영혼의 구원을 받는 것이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무저갱에 들어가느냐, 지옥으로 들어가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느냐 하는 것이 이렇게 양당간에 정해질 수 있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이 살다가 그냥 여기서 끝이다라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참 각자에게 달리는 문제지만은, 그러나 인간이 과연 여기서 끝일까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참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를 수 있죠. 자, 그렇다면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볼 때에 어디를 주로 보고 계시는가는 모르지만은 성경에서 구원사역적인 면에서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나 이 종말론에 와서는 극단적이거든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농사를 짓는다 하더라도 중간에 농사가 잘 됐냐 못 됐냐 이런 거에 대해서 논한다 하더라도 그 결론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논쟁으로 끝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에 가서 이제 그 곡식을 벨 때는, 아, 저 집이 10가마니 나왔대, 이 집이 한 가마니 나왔대, 이 집은 쭉정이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냥 없어졌대, 이런 결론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종말론이라는 게 결론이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마지막 주의 임하심이 어떡하겠습니까? 하고 물었어요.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게 바로 제자들, 사도들이 물었던 거예요. 예수님 있는데. 그러니까 오늘날과 어떻게 보면 대답이, 그 질문하는 내용이 똑같죠. 예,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그러면 주님이 어떻게 대답을 하셨냐 하는 내용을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서 제가 이제 항상 종말론 시작할 때 중요한 것, 여러분들이 그 지식을 하나 깨닫는 데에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성경 한번 몇 번 읽었다고 해서 자기가 잘한다고 자꾸 그 어느 부분에 확신을 얻었다고 참 그걸 가지고 가르치고 교사가 되고 목사 일을 하는 걸 보면서 참 저로서는 갑갑하다. 왜? 너무 그 공부를 안 하고 성경에 대해서 그 공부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 하는 것이 영적으로 해야 된다, 영성을 길러야 된다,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러나 그것도 50%밖에는 맞는 말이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아니 다니엘서 같은 사람들도 그렇고 그 구약의 사람들이 영성만 있었나요? 어느 사람도 사도 바울도 영성만 있었는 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다 영성과 학문과 은혜가 다 그 학문적 은혜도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되는데 자꾸 그 영성 영성 그래가면서 사람들의 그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경우를 보면서 참, 그리고 또 그런 데에 마음이 한번 잡히면은 또 못 빠져나와요. 자, 그래서 한번 보십시다. 제가 항상 늘 강조하는 말씀 먼저 한번 보고 갑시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특히 종말론을 하는 사람들은 이 미혹에 첫 번째 중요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분별력, 그 다음에 땐데 왜 그러냐 하면은 마태복음 24장 3절에서 지금 현재 말씀하고 있었죠. 제자들이 마지막 징조가 어떻습니까? 한데 거기에서 징조는 말씀하지 않고 제일 첫 번째로 말한 게 마지막에 이 미혹이라는 겁니다. 거짓 선지자, 미혹 이런 거에 대해서 참 진짜 저는 내가 볼 때는 여기에서 벗어나기가 많은 그 교인들이 여기서 벗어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마지막 때 가면은 한 7가지에서 9가지 정도로 이렇게 그 내용을 정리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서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예요. 거짓 선지자와 거짓 그리스도를 안다라고 하지만 절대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그렇게 알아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성경에 어느 정도 그 능력을 갖춰야, 아, 저 사람은 성경에 안 맞아 이렇게 하고 거짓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를 단정 지을 수 있죠. 우리가 애를 길러보지만은 애가 어느 정도 특히 이제 사춘기 때 열 몇 살 되면 자기가 세상 다 아는 것 같죠. 그렇지만은 나이를 자꾸 30쯤 되면, 아, 그래도 내가 좀 우리 아버지보다 잘할 수 있어. 그럴 수 있죠. 그래서 40대 돼가지고 또 돌아보면은 또, 아, 내가 앞선 사람보다 좀 공부도 했으니까 잘할 수 있어 이러는데, 제가 이제 이 나이 되고 보니까 참 어른들의 그 지혜가 말씀하시던 것이 맞다 이거요. 근데 젊은 나이에 들으면 답답해요. 아이 그 뭐 그렇게 답답하게 그렇게 말하냐. 그래서 참 지내놓고 보면은 우리가 지혜라는 거, 지식이라는 거, 은혜라는 거 이런 거를 잘 알아야 미혹이라는 거를 벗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들이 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혹입니다. 뭔 미혹이냐? 욕심의 미혹이죠. 아, 요거 하면 잘 될 거야. 또 어떤 사람은 와갖고 이렇게, 아, 이거 정말 좋은 거야. 잘해. 그렇게 미혹돼 가지고 그 통계적으로 보면은 만약에 사업체가 10개가 만들어졌다 그러면은 3년 안에 9개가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10년 안에 그 남아있던 그 한 개 중에서도 그 10개 중에 또 9개가 망한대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그 살아남는 그런 아주 극소수의 사업이 살아남아서 그 힘을 발휘하고 많은 사람들인데 영향을 끼치고 세금을 내서 국가가 운영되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 많은 것이 무너져요. 그 무너지는 이유가 거의 이유를 가서 한번 사장님들인데 말해보세요. 아유, 그때 좀 내가 참 조심할 걸, 절제할 걸, 거기에 멈출 걸, 응? 그때 빚을 안 낼 걸, 아이, 더 안 내서도 그대로 그냥 했으면 되는데 그 사망한 사람들인데 얘기가 거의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하나님의 믿을 때에 믿음만, 응? 기도만, 영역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죠. 그래서 지금 현재 선배 목사님들, 그 지도자들을 봐보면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그냥 지식이 아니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 거기에서 그게 이제 발전해서 신학이 된 거거든요. 그 신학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군소신학교 그런데 군소신학교에서 신학을 제대로 가르칠 수 있는 교사가 없으니까요. 일단은 목회하다가 와가지고 신학 가르치는데, 그러다 보니까 군소신학교에서 사실 그 성장하는 것이 또 참 어려워요. 그래서 지혜 있고 충성된 종, 그 사람에게 때를 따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종들을 때를 따라, 때를 따라, 때에 맞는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근데 이거를 분별할 줄 알아요. 근데 유튜브 한번 봐보세요. 이 사람도 자기가 암대 막 기도했더니 뭐가 응답받았대. 기도한다라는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기도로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다니엘서 9장에 보면은 기도하다가 그 71회가 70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간다라는 게 아니고 예레미야 서책을 읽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서책도 읽고 기도도 하고, 그리고 다니엘 기도했잖아요. 매일같이 시작. 그리고 그것만 딱 띄가지고 다니엘이가 맨날 그냥 기도했다 이렇게, 예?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기도 외에는 어떤 유도 나갈 수 없느니라. 그거는 뭐예요? 능력, 이런 은혜, 하나님의 영역 같은 부분에서 그런 것이지, 하나님 앞에 남 있는데 성령을 가르치고 성경을 가르치는데도 그것도 기도하고 앉았으라면 성경을 말라고 66권이나 만들어 놨겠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세 번째 봐보면 이 그때에 따라 가지고 분별, 어떤 것이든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너희가 천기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냐. 분별. 여기에서 분별과 시대의 표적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돼. 시대의 표적과 분별. 이거를 할 줄 알아. 지금 종말이냐 아니냐 이런 거를 일반적인 걸 가지고 자꾸 그 얘기를 해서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가가지고 7인 7나팔 7대접 이런 거를 가지고 이제 그거는 나타난 현상이기 때문에 깊이 안 알아도 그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만 알아도 아 그렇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게 깊이 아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깨달아야만 넘어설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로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이 뭔가를 모르고 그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떻게 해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가를 모르면은 여러분들 그거 나와서 불평하다가 광야에서 다 죽었잖아요. 그 죽으면서 한 말이 아마 그럴 거예요. 아유, 여기에 나와갖고 죽고 여기에 어떻게, 응? 우리가 가나안 땅 못 들어가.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은 저 요한계시록 마지막에도 그 천년왕국 쪽으로 못 들어갑니다. 그 왜 못 들어가느냐 하는 거는 성경이 그대로 해놨어요. 왜냐하면 걸림돌이 너무 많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가 이렇게 강의하는 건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아유 너나 잘 믿어. 너만 믿으면 돼. 근데 나라가 무너졌는데 한 사람이 잘한다고 그 나라가 서나요? 하나님의 나라를 하는데 아니 한 사람만 잘한다고 그래갖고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서냐고요? 아니요, 그렇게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봐세요. 교회 하나가 무너졌다. 근데 내가 그 교회 안에서 열심히 일했어. 근데 그 교회가 무너졌어. 많잖아요, 그런 교회가. 근데 한 사람이 그 중에 한 사람이 잘한 사람 없겠어요? 그 한 사람 잘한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그 교회가 서질 않아요. 근데 문제 일으켰던 사람들 속에서 무너뜨림으로써 그 잘한 사람까지도 다 어려움과 고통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데 엉켜지면, 그래서 사람이 성경에서도 그러잖아요. 한 몸이다. 내가 팔이 오른팔이 잘하는데 왼팔 보고 야, 니 왼팔 니 가만히 있으면 돼? 자식아 그러면 되나? 그럼 왼팔이 오른팔 보고 야, 니 혼자만 그렇게 잘난 척하면 돼? 이래면 안 된다고 성경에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믿음이라는 거는 하나의 형체를 갖고, 그래서 그 한 부분에 저도 교사로서 교수로서 또 하나님 앞에 목사로서 여러분들이 이제 서서 가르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저희 교회 와갖고 자꾸 하라 뭐 어래 이런 게 되어질까 싶어가지고 될 수 있으면 이렇게 공개적으로 해요. 믿고 좋은데 찾아가라. 오면은 뭐냐면은 뭐 저 사람 막 자기 교회 끌어들이려고 뭐 11조니 돈이니 뭐 이런 얘기 하려고 그런다. 그래서 제가 이런 데다가 아주 성의 있게 하려고 이 파워포인트가 뭐고 만들어 갖고 하는 거예요. 네. 왜? 하나님의 나라만 쓴다면은 나는 뭐 더 이상 거기에서 그 이익을 취할 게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 세 가지를 미혹, 분별, 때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좀 더 한층 더 믿음 있는 그런 종말적 신앙을 가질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에 보면은 모세가 그 이제 하나님의 일하다가 시내산에 올라가 가지고 돌판 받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광채가 얼굴에 입혀진 거예요. 나는 이거를 지금 보거든. 재림주도 이렇게 올 것이다. 재림 예수도 얼굴에 광채나 이런 것이 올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의 자기네들이 재림주라고 하는 사람들이 와 있는 사람들이 절대 재림주가 아니라는 게 여기에서 판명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비침을 받은 자는 다시 오면은 그 광채와 그 역사가 대단할 거라는 거죠. 성경에도 그렇게 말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의 그 자기가 뭐 하나님 앞에만 능력이다 뭐다 입으로 가지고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절대 재림주가 아닙니다. 절대 하나님 앞에 능력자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은혜는 받았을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그런 권리를 가진 사람이 아니요. 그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름으로 사기친다. 그러니까 요한 마태복음 24장 5절 6절 4절 5절 6절 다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거짓 선지자, 적그리스도. 여러분들 그걸 말해가 적그리스도, 내가 늘 말하지만 그리스도라는 말은 신이라는 뜻이야. 예수님과 같다, 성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이야. 근데 그 앞에 적이 붙었으니까 어떻게 돼요? 능력이 예수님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 능력과 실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거기에 견질 바는 못 되죠. 그러나 예수님이 재림주가 오셨을 때에 우리는 휴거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분이 나타나시면 그런 확 하는 그런 어떤 그 광채 같은 역사가 있으리라고 저는 이 모세 같은 역사가 아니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모세가 얼굴이 막 얼마나 빛이 났던지 얼굴에다가 수건을 앞에 갈았어요. 이 얼굴 앞에다가 이렇게 가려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면은 모세 앞에서 그 섣불리 그 광채를 가지고 그 이렇게 맞닥뜨리기가 어려운 사람들이 두려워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수건을 썼는데 여기 그로 말미암아서 이제 그걸 비유로 해가지고 고린도전서 3장 17절에 보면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을, 그러니까 모세가 벗었던 수건 얼굴이 있죠. 이거를 이제 다 벗어야 되는데 이제 비유적으로 구약을 이렇게 수건으로 가렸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도 구약을 읽으면서 수건이 가려진 그런 세대주의자도 있고 일반 사람도 있고, 이 가려진다. 자꾸 구약은 구약이고 신약은 신약이고. 근데 구약과 신약, 요한계시록 이런 것이 연동되어서 해석을 해주고 있다. 장로교단의 그 궁극적인 해석 방법은 성경이 성경을 해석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수건이 얼굴을 가렸는 것처럼 지금도 성경을 보면은 그렇게 가려진 자가 있다. 그러나 이제는 벗어야 돼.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응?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하고 주의 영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러니까 영이 이제는 재림주가 오시면 그런 영이 아니에요. 뭐 자기가 재림주다 그러고 그 앉아가지고 성령이다 그러는 사람 그거 벼락 맞을 것이요. 그거는 아니에요. 지금 다시 어떤 예수님이 오시면 그 예수님의 광채로 인해 가지고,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갔던 사람들의 모형이 여기에 보이잖아요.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변화될 때도 그때도 광채가 났다 그래, 베드로가. 근데 그 뭐 얼떨결에 그냥 났다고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다시 올 때는 예수님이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걸 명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먼저 알 것은 이제 종말론을 하는 사람들, 마지막에 이렇게 긴박성을 말하는 사람들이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다니엘서와 지금까지가 2500년이죠. 모세부터 우리가 한 3000년, 6000년, 뭐 5000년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거리가 먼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천체를 하는 사람들 봐보면 우리는 이 지구가 한 바퀴 이렇게 돌므로써 하루라고 그러잖아요. 하루.
그런데 어떤 그 천체, 우리가 가까이 있는 그런 그 천체든데, 다음에 제가 이름을 알아서 여러분들인데 말씀드릴게요. 이게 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하루가 되는데 우리 지금 지구의 그 연수로 봤을 때는 270일 정도가 되어야 이게 하루인 거야. 하루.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현재 자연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가지고 뭐 자꾸 계산을 하는데 하나님 앞에 이 우주 전체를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 은하계가 한 바퀴 도는데 어마어마한 그 기간이 걸리거든요. 몇억 년 걸릴 수도 있고 몇백 년 걸릴 수도 있고. 그 한번 봐보세요. 우리 은하계도 전체가 이게 통째로 움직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근래 와서 알아진 거예요. 90년도 이후 2000년 이렇게 지나면서 이제 알아진 거예요. 그전에는 아이 지구가 도는지 태양이 도는지 뭐 몰랐잖아요. 우리는 지금 현재 태양을 중심으로 돌지만 또 태양과 지구가 전체 이렇게 우주적으로도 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측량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 지구 과학자들인데 한번 물어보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 기롱한다. 야, 정말이 어디 있냐, 자식아. 응? 아니, 그러니까 노아가 가서 방주에 타라 그러니까, 야, 어제도 이 날씨 이게 이렇게 좋은데 방주에 타라고? 야, 임마, 네가 타가, 임마. 네 노숙자 같은 애들 네가 와갖고 뭔 네가 지도자라 그러냐, 선지자라 그러냐. 똑같대요. 지금도 뭐 어떤 사람들은 그러니까 조롱하고 그래요. 맞습니다. 뭐 그럴 사람은 그래야 되죠. 어떡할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 아니라 그러고 말한다 그러고 될 거예요. 그래서 말세가 되었다 이러면 말세에 기롱한다, 놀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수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도 지금이 말세 치말 때가 왔다라는 건 틀림없습니다. 자, 주의 강림하신 약속이 어디 있느냐? 뭐 성경에 있죠. 내가 속히 오리라 그랬으니까 오잖아요. 조상들이 잔 후로 만물이 처음과 같이 그냥 있다. 아, 맞죠. <laughs> 자기가 살아생전에 100년 뭐 살았다 하더라도 그때 보니까 그때 있었고 지금도 있었다. 내가 100년 전에 살아왔다 이러면 할 말 없죠. 뭐, 맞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연수로는 그 100년 해봐야 하루도 안 되는 거야. 하루도. 자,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이르겠다 함을 너희가 들은 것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다. 아이고, 제가 그러죠. 하나님이라고 하는 자가 우리나라에 20명이래요. 어? 예수라고 하고 재림 예수라고 하는 사람들 다 모아놓으면 지금 50명이랍니다. 근데 거기에 사람이 가서 그 헌금 안 하면은 그 사람들이 다 파산 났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먹고 살고 그 뭐 뽐 잡고 다니는 거 보면은 사람들이 그 밑에 가갖고 그 엎드려 갖고 돈 벌어 다 주고 있다는 얘기 아니야. 에이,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자기 인생을 살지 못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간다고. 그 참 부끄러운 일이지만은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성경을 좀 가르칠 때에, 그러니까 성경을 가르치면은 참 힘듭니다. 성경을 누가 뭐 성경 공부하는데 뭐 공부하면서 뭐 야 재밌어 막 이렇게, 물론 은혜 받으면 재밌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세심하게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좀 봐야 되는데, 지도자가 된다, 감독이 된다. 이제 목사나 뭐 교회에서 이제 지도자가 되잖아요. 만인 제사장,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종은 틀림없지만 그 중에서 이제 감독으로 서는 사람들은 교회 목사, 전도사, 이런 지위를 갖지요. 있죠. 장로 이런 사람들을 통칭해서 하는 말입니다. 감독. 그 뭐 목사만 감독이 아니라 이제는 감독이, 그래서 감독이라고 하는 것에서 이걸 잘 봐야 돼. 첫째 뭐라 그랬냐? 아내의 남편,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된다. 지금 뭐 목사 중에도 이혼해가지고 뭐 돌아다니고 권사 장로들 바람 피우고 돌아다니고 이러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면서도 뭐 참 교회 와갖고 내가 과거에 있었던 걸 회개했다 그러고 들어와가지고는 응? 주디 안 다치고 그 참 악한 놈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 아내의 남편 뭐 재혼하고 이러는데도 아니 그게 요새 뭐 죄가 되느냐 그래요. 죄가 되고도 남다 이놈아. 지옥 가고도 남아. 응? 하나님 앞에 한 아내의 남편이 그건 너무 만연하니까 지금 죄로 여기지 않는 거죠. 아, 성경에 보니까는 뭐 처벌 뭐 한두 명 두나요? 근데 분명히 디모데 3장 2절에, 디모데전서 3장 2절에 감독이 교회에서 지도자가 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돼야 되고, 첫 번째가 그거요. 그래서 목사 되는 사람이 부인이 없으면 목사 안수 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절제와 근신과 아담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는 거, 나누어주는 거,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감독이라고 하는 자는 좀 절제와 단호하면, 이 절제라는 것은 그냥 내가 안 한다 이러는 게 아니잖아요.
절제. 아, 이거는 아니야. 당신 그러면 안 돼. 라고 하는 것도 절제 중에 하나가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 미움받아요, 요새. 그래서 목사들이 그런 말 못합니다. 마땅히 주의 종은 다투지 아니하고. 근데 참 이게 어렵죠. 목사들 세계에 가면 다투지 아니한다. 그건 사무적으로는 좀 언쟁이 왔다 갔다 하는 건 맞습니다. 자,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 어려워요. 가르치는 것을 가르쳐보지만 뭐 이게 가르치는 것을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거는 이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은 은혜 받고 또 와서 참 날마다 이렇게 재방문해서 강의를 듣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마태복음 24장의 중반부 재난과 혼란, 대환란 시점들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현재의 시기가 어느 시기냐? 가장 적절한 강의와 가르침을 체계적으로 준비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지금은 목사들이 흉화하지 못하면 안 돼요. 근거가 없는데도 11조를 뭐라 그랬더라? 예? 11조를 돈을 말하면 미신이라나? 어디에서 그런 성격이 성경 구절이 있는지 그 미친놈이지요. 아, 그리고 뭐 11조는 의무가 아니라나? 그것도 미친놈이요. 하나님이 11조 안 내면 도적놈이라 그랬는데 말도 되도 않는 소리라고 있어. 그러니까 그런 어떤 성경을 갖다가 그렇게 똥주발이를 알아가지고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성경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발바닥으로 그렇게 알아갖고 안 되는 거예요. 옛날 누가 그러잖아요. 니 뭐 할 때 니 발바닥으로 알았냐 그런 것처럼. 아, 성경을 발바닥으로 알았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 구절이 있는데도 왜 그렇게 말하는지를 이해가 안 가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래요. 어쨌든 자원하는 마음에 하나님 앞에 은혜로운 마음으로 내는 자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죠. 그 축복받은 사람이요. 응? 그래서 뭐 그 사람이 뭐 우리 교회 와서 내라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아니 나 참, 나 이거 갖고 전부 다 내인데 들어오는 돈 가지고 준비해서 이거 전부 다 강의하고. 자, 노아 때처럼 사람들이 무관심하더라는 거죠. 종말에 대해서 무관심해. 내일 비가 온다. 자, 홍수 쏟아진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했다. 그래도 무관심하더라는 겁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하도 이제 그런 그 종말론적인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계속 이게 그 늑대소년처럼 온다 온다 그런다 안 왔거든요. 특히 화이트 여사 같은 사람들은 막 모여가지고 산에 가갖고 막 이장님 같은 사람 자기 교회 온다고 난리를 치겠는데도 개뿔이 나와. 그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 왜냐하면은 날짜는 하나님이 손대지 마라 그랬잖아요.
니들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들 게 아니고 그건 내게 속한 하나님 앞에 속했다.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내 것도 아니다. 그거는 하나님 아버지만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손대면 안 돼요. 내가 종말이라고 하는 말은 마태복음 24장 45절에 나오는 것처럼 때, 그 때에 맞는 거. 마태복음 16장 3절에 말하는 것처럼 그때, 그 시대의 표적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치는 것이지 이게 뭐 어떻게 하라 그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